이번 이야기는 여든의 김 할아버지께서 자립 능력을 잃고 경제적인 어려움 속에서도 어떻게 생애 마지막 시간을 의미 있고 평안하게 보내셨는지 대한 이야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노년의 가장 큰 두려움으로 자립 능력의 상실을 꼽습니다. 누군가의 돌봄이 절실한 상황에서 생의 의미와 가치를 잃어버리는 것은 몸의 아픔보다 더 큰 고통일지라도 특히 경제적 여건이 좋지 않은 노인들에게는 이러한 두려움이 현실로 다가오기 마련입니다. 김 할아버지께서는 여든이 넘어 자립 능력을 상실하신 뒤에도 생애 마지막 시간을 평화롭게 보내기 위해 스스로 해결책을 찾아내었습니다. 이는 많은 분들께 귀감이 될 것입니다. 사실 나이를 먹는 것 자체나 죽음이 두려운 것은 아닙니다. 진정한 두려움은 움직임을 잃고 하루하루를 침대 위에서만 보내야 하는 무력한 삶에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을 때는 자신의 방식대로 삶을 꾸릴 수 있지만 그 자유를 잃는 순간 삶은 고립을 느낄 수 있습니다. 경제적 여유가 있는 노인은 비록 자립 능력을 잃더라도 전문적인 간호를 받으며 안정적인 노후를 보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편안한 노후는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김 할아버지께서는 많은 돈 없이도 자신만의 방법으로 생애 마지막 시간을 따뜻하게 보내실 길을 찾아내었습니다. 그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올해 80이 되었습니다. 아내는 3년 전 병으로 세상을 떠났고 그 이후로 혼자 살아왔습니다. 제겐 외동딸이 하나 있는데 딸 삶은 순탄하지 못합니다. 사위는 믿음직하지 않고 돈도 잘 벌지 못하며 딸에게 폭력을 일삼습니다. 딸은 50을 넘긴 나이에도 자신을 위해 온전한 하루를 살아본 적이 없습니다. 항상 남편과 아들을 위해 희생하며 출퇴근 외에는 온전히 가정의 일에 매달려 살아갑니다. 비록 사위가 딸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지 않더라도 딸은 이혼을 선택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사위는 특별한 재능은 없지만 딸을 억누르는 데에는 능숙하기 그지없습니다. 딸이 이혼을 언급할 때마다 그는 폭력을 행사해 더 이상 이혼 이야기를 꺼낼 용기조차 빼앗아갑니다. 그가 이렇게까지 방자하게 행동하는 이유는 집안에서 딸을 지켜줄 사람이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집에는 저 같은 무력한 노인 외에 딸을 대신해 맞서 싸워줄 남자가 없습니다. 외손자가 20살이 넘은 청년이지만 어릴 적부터 아버지의 폭력 속에서 두려움을 배운 탓에 어머니를 위해 나설 용기를 갖지 못했습니다. 딸의 상황은 그녀 자신조차 보호할 수 없을 만큼 위태롭고 저를 돌볼 여력은 더더욱 없습니다. 아내가 살아 있었을 때는 서로 기대며 어렵게 일상을 이어갔지만 아내가 떠난 후 저는 홀로 버텨야만 했습니다. 작년 뇌졸중으로 쓰러진 뒤 긴 재활 치료를 거쳤지만 결국 오른쪽 신체의 감각을 완전히 잃고 말았습니다. 자립 능력을 영원히 잃었다는 사실은 저를 깊은 절망 속으로 몰아넣었습니다. 운명을 탓하며 한참을 울었습니다. 돌봐줄 자식도 많은 돈으로 노후를 준비할 여유도 없는 현실에서 매달 몇십만 원의 연금과 약간의 예금이 제가 가진 전부입니다. 퇴원 후 외손자가 병원으로 와 저를 집으로 데려갔습니다. 딸은 사위에게 억눌려 있었기에 저를 돌볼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딸은 직장을 그만뒀지만 여전히 집에서 사위와 아들의 끼니를 챙기고 돌보며 자유롭게 움직일 틈이 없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후 저는 일단 배달 음식을 시켜 먹었습니다. 인터넷으로 주문할 줄 몰랐기에 외손자가 대신 주문을 해주었고 저는 매번 10,000원을 그에게 보내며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문은 늘 열려 있었고 배달원은 스스럼 없이 문을 열고 들어와 저에게 음식을 건네주곤 했습니다. 외손자는 가끔 집에 와 화장실을 비우고 목욕을 돕고 쓰레기를 버려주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외손자는 점점 불만을 드러냈습니다. 여가 시간이 부족해 여자친구가 불만을 가지고 결국 헤어질지도 모른다고 말하곤 했습니다. 그는 간병인을 고용하라고 제안했습니다. 사실 그의 말이 없더라도 저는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외손자가 저를 계속 돌보는 것이 지속 가능하지 않은 방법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그는 젊은 나이에 그의 여자 친구와의 시간을 누리고 결혼도 해야 할 시점에 있습니다. 그의 불만은 단순한 짜증이 아니라 그가 감당하기엔 버거운 현실의 무게를 말없이 드러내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더 이상 그를 붙들어 둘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고 있었습니다. 결혼 후 외손자는 집에 자주 올 수 없었고 저를 돌볼 시간도 부족했습니다. 저는 그를 방해하지 않으면서 더 나은 해결책을 찾고자 고민에 고민을 거듭했습니다. 저희 가장 큰 어려움은 한 달에 나오는 적은 연금과 거의 없는 저축으로 인해 노년을 편히 보낼 방법이 막막하다는 것이었습니다. 노인이 충분한 경제적 지원 없이 노후 서비스를 이용하기란 마치 척박한 땅에 나무를 심고 열매를 기대하는 것처럼 어려운 일입니다. 저처럼 자립할 수 없는 사람에게 요양원은 그 비용이 최소 수백만 원부터 시작하기에 연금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먼 꿈일 뿐입니다. 가정 간병인을 고용하는 일도 요양원보다 더 큰 지출을 요구하니 애초에 선택지조차 되지 못했습니다. 끝없는 고민 속에서 마침내 제 상황에 꼭 맞는 해결책을 떠올릴 수 있었습니다. 돈을 많이 들이지 않으면서도 제 노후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그 답을 찾고 난 뒤 오랜만에 깊은 잠에 들었습니다. 다음 날은 주말이었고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외손자에게 전화를 걸어 빨리 오라고 했습니다. 외손자는 중요한 일이라며 곧 달려왔고 저는 그를 제 침대 옆에 앉은 뒤 두 가지 선택지를 제안했습니다. 첫 번째는 집을 팔고 그 돈으로 요양원에 들어가 여생을 보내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집을 외손자에게 증여하게 그가 저와 함께 살며 결혼하고 아이가 생기더라도 같이 지내는 조건이었습니다. 20대 청년에게 자립할 수 없는 노인을 끝까지 돌보는 것이 현실적이지 않다는 것을 저는 잘 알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오래 병든 부모를 자녀가 끝까지 돌보기란 어렵다고 말합니다. 심지어 친자식조차 부모를 영원히 보살피는 데는 한계가 있지요. 하물며 세대 차이가 큰 외손자라 그 어려움은 더 크겠지요. 그래서 저는 식사와 빨래 정도를 도와줄 시간제 간병인을 고용할 계획을 세웠습니다. 이 간단한 거래는 한 달에 몇십만 원이면 충분했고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외손자와 함께 살게 될 가장 큰 이유는 가끔 몸을 닦아주거나 씻겨줄 수 있는 도움도 중요했지만 무엇보다도 저에게 큰 안도감을 줄 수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저 같은 노인에게 가장 두려운 것은 혼자 집에 있다가 응급 상황이 생겼을 때 누구의 도움도 받을 수 없는 상황에 처하는 것입니다. 외손자는 이 제안에 두 손을 들어 찬성했습니다. 그는 이미 성격이 거친 아버지와 사는 것이 힘들었기에 저와 함께 살 수 있다면 마음이 훨씬 편해질 것이라고 했습니다. 제가 외손자와 함께 살기로 결심한 이유 중 하나는 제 집이 넉넉하고 공간이 충분하기 때문이었습니다. 방 3개와 화장실 2개로 이루어진 이 집은 손자가 결혼해 아이를 낳더라도 편안히 머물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다음날 외손자는 중개소에서 시간제 간병인을 데리고 왔습니다. 간병인은 매일 아침 9시에 와서 집안을 간단히 정리하고 제가 벗어둔 옷을 세탁하며 점심을 준비한 뒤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오후 5시에 다시 와서 저녁 식사를 준비해주고 제가 식사를 마치는 동안 주방 일을 했습니다. 식사가 끝난 후에는 설거지까지 마무리하고 퇴근합니다. 현재 외손자는 저와 함께 지내고 있습니다. 집을 조금씩 고치며 생활의 편리함도 더해졌고 간병인이 저를 돌보니 외손자에게 불편함을 주지 않습니다. 덕분에 가족 간의 관계는 더욱 화목해 있습니다. 저는 지금의 생활에 큰 만족을 느낍니다. 제가 계획한 결과로 적은 비용으로도 편안한 노후를 보내게 되었고 매달 연금에서 일부를 저축할 수 있어 기쁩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적극적으로 방법을 찾기만 한다면 경제적으로 넉넉하지 않은 노인이라도 자신의 상황에 맞는 노후 생활 방식을 찾을 수 있다고요. 노년이 되어 편안하게 살고 삶을 고통 없이 마무리하는 것은 모든 노인의 소망일 것입니다. 인간의 본성은 현실적이고 이기적입니다. 심지어 형제간의 정조차도 어떤 시련 앞에서는 쉽게 무너질 수 있다는 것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노인은 언제나 자신을 위한 대비책을 마련해 두어야만 불필요한 고통을 피할 수 있습니다. 자녀가 효를 다 하든 아니든 노인은 언제나 비상금이 필요합니다. 이 비상금은 크고 작음을 떠나 위기의 순간에 희망의 빛을 밝혀주는 작은 등불이 됩니다. 어느 순간이 되면 가족 간의 정조차도 금전적인 뒷받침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실제 생활에서 때로는 계좌 이체 한 번이 대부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도덕적 가치를 내세워 자식에게 무조건적인 효도를 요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식이 현실적인 어려움을 고려하지 않는다면 그 요구는 오히려 갈등으로 끝날 수 있습니다. 인생은 결국 자기 자신과의 수련입니다. 나이가 몇이든 자립할 수 있든 없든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갖고 차분히 살아간다면 스스로와 가장 좋은 모습으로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에 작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을 잊지 마시고 좋아요와 공유도 환영합니다.